안녕하세요, 서린입니다. 아, 오늘은 혈관도 다이어트가 필요하다, 혈관 해독 정화에 필요한 제품, 예, 인체정화 프로그램을 완성시킨 그 제품, 주식회사 좋은효소의 미리안 슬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게 바로 미리안 슬림이라는 제품인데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에이치씨에이, 얘가 건강기능식품으로 삼십 호가 들어있네요. 오 그램짜리 삼십 호가 들어있고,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에이치씨에이 육십 퍼센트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 폴리덱스트로스, 수용성 덱스트린, 난소화성 덱스트린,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이겠네요. 마테 추출물 분말, 아가베 선인장 추출물 분말, 푸른 과즙, 녹차, 또 이눌린, 엘카르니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를 하루에 세 번 한 포씩 따뜻한 물에 되도록이면 미리안 차에 드십시오 라는 제 설명입니다. 자, 이 미리안 슬림은요, 지금 제가 쭉 보여, 그 말씀을 드렸던 대로 식이섬유가 일단 많이 들어있어요. 어, 폴리덱스트린, 난소화성 덱스트린 뭐 이런 게 들어있는데, 폴리덱스트로스, 수용성 덱스트린, 난소화성 덱스트린, 이눌린, 또 엘카르니틴 이런 것들은 사실은 식이섬유에 해당하는데요. 식이섬유가 팽창제의 역할을 하니까 팽창제라 그러면 계면활성제를 생각할 수 있거든요. 계면활성제가 어디 들어있어요? 비누 같은 데 들어있지요. 기름때를 제거하기 위해서 물로는 희석이 안 되더라, 제거가 안 되더라. 그럼 어떻게 하느냐? 비누로 칠해서 빨아봤더니 옷감에서 살짝 뜨게 하거나 그릇에서 오일을 살짝 뜨게 해서 그것들을 섞이게 해서 떼어내는 원리를 가지고 있더라. 이게 바로 계면활성제가 하는 역할이에요. 이 계면활성제가 식이섬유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몸 안에 대변량이 늘어나고 대변을 보는 횟수도 증가하고, 식이섬유는 인슐린을 활성화시키고 또 중성지방치 상승을 억제시키고 뭐 이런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여기서 이제 설명을 좀 집중적으로 들어갈 것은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입니다. 이상하게 이 제품을 먹으면은요, 에너지가 나는 거를 느끼거든요. 저는 이 제품을 어, 인체정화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는 물론 먹었었고요. 평상시에는 아메리카노처럼, 그러니까 따뜻한 미리안 차에 얘를 한 봉을 딱 터서, 타서 마시기도 합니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에너지가 업되고 땀이 살짝 오르는, 열이 살짝 오르는 그런 열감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 말고도 목욕탕을 갈 때 있지요. 또 사우나를 가실 때 물에 이 미리안 차를 적으면 한 봉, 많으면 두 봉까지 제가 타고 갑니다. 그렇게 타서 들어가면 땀이 굉장히 잘 나요.
노폐물 배출이 굉장히 빠르게 일어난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이걸 드시면서 약간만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몸이 조금 활력이 느껴지시고요. 열이 확 오르는 느낌, 이런 거를 느실, 느끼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성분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은요, hydroxycitric acid라고 해서 구연산, citric acid 구연산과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는 성분입니다. 이 에이치씨에이가 육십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약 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종류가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 슬림에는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감귤류나 레몬에서 발견되는 성분이고, 이 구연산이 체내에 축적이 되면 글리코겐 생성에 사용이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식욕을 억제시켜주고 기초대사량을 올려주는 그러한 성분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에 들어있기 때문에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뭐 에이치씨에이다라고 동일하게 쓰기도 합니다. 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클루시아과라는 뭐 그런 식물이 있어요. 여기에 일종이고요. 열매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작은 호박처럼 생겼고 색깔은 녹색, 노란색 요런 게 있고요. 이 껍질 속에 말씀드린 유효 성분인 에이치씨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음을 발견을 하고, 이 성분이 특히 다이어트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원래는 위장이나 소화제로 좀 사용을 했대요. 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요, 건강기능식품의 원료예요. 탄수화물로부터 지방합성을 감소시키고 체내 지질대사를 방해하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고 또 글리코겐의 합성으로 전환시켜서 에너지를 내게 하고 식욕을 억제하고 그런 그 특징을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갖고 있고요. 자, 대표적인 체내 효능은 바로 이렇지요. 어, 체단백 보호, 뭐 지방합성 차단, 에너지 생산, 식욕 억제, 지방분해, 기초대사량 항진, 일단 감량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네요. 그죠? 자, 다음은 엘카르니틴 성분을 좀 볼게요. 이 성분은요, 미리안 슬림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엘카르니틴이라고 하는 것은 라이신과 메티오닌에서 추출한 미량 영양소, 라이신 쌀에 들어있는 영양소, 메티오닌 콩에 들어있는 영양소, 여기에서 추출한 미량 영양소다. 대부분 근육에 저장이 되지만 혈액과 간에도 미량 존재를 하는데, 원래는 이 엘카르니틴이 간과 신장을 통해서 자연적으로 생성이 되는 물질입니다. 근데 이게 좀 부족하니까, 왜? 지방세포 대사에 굉장히 유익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외부에서 섭취를 도와주고 있는데, 지방세포를 미토콘드리아로 안내를 해서, 원래는요, 지방산은 미토콘드리아 막에 스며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엘카르니틴은 지방세포를 미토콘드리아로 안내해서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셔틀 역할을 하는 아미노산을 말합니다. 그리고 체중 감량의 효과가 있고, 또 지방과 전체 체중 감량이 확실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 자, 부족 시에 엘카르니틴이 만약에 부족하다 그러면 근육이 약화되고요. 어린이는 성장이 둔화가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답니다. 어, 제가 이 엘카르니틴에서 그 중요하게 봤던 내용은 뭐냐면요. 운동선수가 수행 능력을 수행할 때 그 수행 능력을 연장시켜 주는데 엘카르니틴 성분을 많이 쓰고 있어요. 부스터라고 해서 촉진제, 약에서는 촉진제라고 하지요. 이 촉진제 역할을 해서 근육 조직에서 혈류를 증가시키는데 엘카르니틴 성분이 쓰이고요. 근육 위축을 일으키는 분들, 그러니까 주로 노인분들이 이런 게 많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엘카르니틴 합성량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근육의 위축을 일으키는 분들, 또 근육의 통증을 빨리 회복시켜야 되는 분들, 운동선수들이 굉장히 이런 게 많지요. 또 젖산의 생성을 좀 감소시키고, 또 근육세포의 손상을 빨리 회복시켜주고, 이런 것 이유 때문에 헬스 트레이너들이 이 엘카르니틴이 들어간 성분을 좀 자주 복용을 한답니다. 자, 다음은 아가베 선인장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아가베 선인장이 들어있더라고요. 아가베 선인장은요, 어, 과당을 주로 쓰는데 이 과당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줍니다. 지아이 지수, 혈당 지수, glycemic index. 이 혈당 지수가 당을 먹었을 때 어느 정도 빠르게 혈당치를 올리느냐의 수치라 그랬지요. 영에서 백까지. 어, 근데 설탕, 포도당 이런 거는 백이야. 먹자마자 확 올라간다 그랬어요. 근데 요 아가베 선인장의 과당은 설탕의 한 삼분의 일 정도의 glycemic index 지아이 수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설탕보다는 단맛이 강해서 시럽 형태로 많이 쓰이고 있답니다. 자, 아가베가 체내에서 어떤 주요 작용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아가베의 체내 주요 효능들은요. 일단 항암 효과가 있네요. 사포닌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종양세포의 생명주기를 방해해서 항암 효과를 일으킬 수 있고, 그리고 또 호모균이나 곰팡이균이나 유해 박테리아나 이런 거의 성장을 방해하는 항균 작용도 있고요. 또 단쇄지방산, 식이섬유나 올리고당, 수용성 식이섬유, 주로 이 수용성 식이섬유를 섭취했을 때 장내세균이 너무 좋아한다. 장내세균이 이거를 먹으면 소화되면서 발효시키면서 이 과정에서 발생, 발생되는 물질이 단쇄지방산이었다. 단쇄지방산은 장 점막의 방어막 기능을 하고 그래서 장누수 증후군에 굉장한 도움을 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수용성 식이섬유 많이 드세요 라는 말씀 드렸죠. 또 장내 플로라 기능을 개선하고요. 또 비만, 당뇨, 지방과잉 흡수에 제동을 걸어주는 것이 단쇄지방산이다 라는 말씀드렸는데 이 아가베에도 들어있네요. 또 항염작용을 하네요. 동물의 경구로 투여를 했더니 항염, 항암의 결과가 있었다 하는 그 사포게닌이라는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포게닌은 사포닌의 비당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당이 아닌 부분.
그러니까 이거를 뭐 아글리콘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사포닌의 이 비당 부분인 아글리콘이 물의 불용성입니다. 요게 바로 항염작용을 하는데 얘가 아가베에 들어있네요. 자, 마테가 있었습니다. 한창 이 마테가 굉장히 유행을 탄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서 마시는 샐러드라는 별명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어, 체지방 감량과 체지방 감소에 클로로겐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그렇다 그랬죠. 이 클로레, 클로로겐산이라고 하는 것은 커피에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는 폴리페놀 화합물의 일종이랍니다. 폴리페놀, 이 폴리페놀은 항산화 물질이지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활성산소에 대항하는 항산화 물질로 예를 들어서 카테킨, 녹차에 들어있는, 그 다음에 또 레스베라스톨, 포도주, 포도에 들어있는, 그 다음 또 쿼서틴, 케르세틴이라고 불리는 사과나 양파에 많이 들어있지요. 또 이소플라본, 콩에 많이 들어있는 요런 등등등등이 폴리페놀 성분이거든요. 요 폴리페놀 성분의 일종으로 클로로겐산이 있는데 얘 성분이요, 폴리페놀이 갖고 있는 성, 그 나타내고 있는 유익한 내용들을 얘도 갖고 있어요. 심장질환에도 예방이 되고 또 피부의 노화에도 예방이 되고 다이어트나 시력을 보호해주기도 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해주는 것도 클로로겐의 성질입니다. 또 사포닌이 함유가 되어 있고 또 면역력 향상, 혈, 혈, 혈관 건강 개선으로 특이점이 있고요. 항산화나 불안감 완화 얘를 느낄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쉼 없이 슬림에 관련해서 개별 특성을 여러분께 지금 설명을 들어봤, 드려봤는데요. 다음에도 인체정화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그런 다양한 그 제품들이 있으니까 그런 제품과 건강 정보를 준비를 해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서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알림을 꼭 해두셔야 됩니다. 제가 많은 준비를 해가지고 올 거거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